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Gave you my heart, it was a part. You were the one I needed. Love like this is really hard to find. Guess I met you at the right time. Found in the dark, broken and scarred. You were there for me.
안녕하세요. 오늘은 고마츠 나나님의 메이크업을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 년 전에 찍었던 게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보니까 어우 진짜 약간 흑역사라고 하죠. 너무 부끄럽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제대로 한번 찍어보자 하는 마음에 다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 팬심이에요. 제가 정말 좋아하거든요. 제가 좋아하는 얼굴상이 고마츠 나나님이에요. 그 정말 그 특유의 분위기가 너무 예쁘잖아요. 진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래서 팬심으로 따라 해보려고 합니다. 요즘 피부가 간지러워요. 그 너무 건조하면은 간지러운 거 뭔지 아시죠? 지금 여기도 빨갛잖아요? 요런데 간지러워가지고 막 계속 끓게 되더라고요. 약간 맛이 갔어요. 여튼 스킨케어를 해줄게요. 오늘 사용할 스킨케어 제품들은 스킨푸드 제품들입니다. 스킨푸드는 예전에 한번 이벤트 때문에 크게 이슈가 됐었잖아요. 이제 그 이후로도 신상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데 오늘은 비건 제품이 새로 출시가 됐다고 해가지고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일단은 처음에는 요거를 발라줄 거예요. 아니, 요거를 사용할 거예요. 요거는 스킨푸드 캐롯 카로틴 카밍 워터 패드. 저는 이런 비건 제품들의 그 특유의 빈티지한 이 패키지가 너무 예뻐요. 요거는 워터 패드라서 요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패드가 있어요. 일단 이름만 봐도 아시겠지만 carrot이라고 이제 당근의 그 원료를 사용해서 만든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이고 고양이 털이 들어가 있네. <laughs> 그리고 이 패드를 하나 꺼내보면은 얘가 솜이불 패드라고 불린대요. 처음에 저는 얘를 보고 이게 너무 두꺼운 거예요. 그래서 한 두 장이 겹쳐 있나 해서 이렇게 <laughs> 계속 뜯었거든요. 근데 보니까 얘가 원래 이렇게 두툼한 거였어요. 피부 진정에 좋은 수분 패드고요. 피부에 닿았을 때 자극도 없어가지고 이렇게 문지르면은 뭐 뻘겋게 올라온다던가 그런 거 전혀 없고요.
이렇게 슥슥 문질러서 사용해도 되고, 저는 두 개를 꺼내가지고 이 볼따구에 이렇게 붙여줘요. 이렇게 붙여주고 오 분 정도 있다가 떼고 전체적으로 닦아내면 좋거든요. 오 분 기다리면서 다른 신상 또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이 두 가지. 얘는 스킨푸드 유자씨 잡티 맑음 에센스. 비타민씨 유도체를 담아 상황별 잡티를 케어하는 유자 추출물 구십육 퍼센트 순수 에센스. 요거는 이제 워터 타입의 에센스입니다. 그냥 가볍게 바르기 되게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마스크팩인데 라벤더 푸드 마스크. 이거 처음 봤을 때 색깔이 너무 예쁜 거예요. 저 이런 라벤더, 이런 보라색 이런 거 정말 좋아하거든요. 요거는 이제 씻어내야 되는 그런 마스크팩이고요. 얘가 제형이 되게 맛있게 생겼어요. 약간 잼 같다 해야 되나? 여기 보시면은 진짜 그거 있잖아. 블루베리 잼 같은 향은 아닌데 <laughs> 이제 뭐 오 분 정도 지났죠? 그러면 요거를 내려주고 이렇게 이제 얼굴에 남은 걸 톡톡톡톡 흡수시켜줄게요. 그리고 크림을 발라줄 건데 얘도 그 패드랑 마찬가지로 당근 추출물이 들어가 있습니다. 캐롯 카로틴 릴리프 크림. 이렇게 스파츌라가 안에 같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부들부들하게 발림성이 되게 좋아요. 그리고 당근 추출물인 베타카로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어가지고 좀 변덕이 심한 피부 진정에 좋다고 합니다. 제형이 좀 수분을 머금은 젤 크림 타입이라 해야 되나? 그래서 마사지 할 때 되게 좋더라고요. 어, 말캉말캉해지는 그런 마무리감입니다. 확실히 수분이 확 이렇게 들어온 게 보이시죠? 오늘 제가 사용한 이 스킨푸드 제품들은 올리브영에 가시면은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화장해줄게요. 베이스를 해줄 건데 어, 고마츠 나나님께서는 되게 맑은 피부를 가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저도 좀 맑게 표현을 해보겠습니다. 좀 밝은 톤으로 너무 두껍지 않고 얇게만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자, 그리고 눈썹을 그립시다. 눈썹은 어, 앞머리가 거의 매일 이렇게 풀뱅으로 올라와 있잖아요. 일단 눈썹이 좀 진한 것 같아서 오늘 브로우 카라는 안 하고 그냥 제 눈썹처럼 그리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눈화장을 할 건데 눈빛이 정말 그윽하세요. 진짜 눈빛이 사람을 홀릴 것 같은 그런 눈빛을 가지고 있는데 요거를 사용해서 해볼 겁니다. 일단은 베이스를 깔아줄게요. 베이스를 넓게 넓게. 그리고 눈 화장을 살짝 보니까 눈 요 뒤쪽에 약간 코랄빛이 나는 것 같아요. 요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로 뒤쪽에 음영감을 주겠습니다. 애교살에도 살짝만 해줄게요. 요 컬러 요거를 아이라인처럼 넣어줄 거예요. 살짝 올라가게 표현을 하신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하고 여기 삼각존도 살짝 이어서 뭔가 답답해 보이지 않게 눈 앞머리가 저는 이렇게 뭉툭하게 있지만 이 밑으로 조금 탁 트여 있어요. 그래서 저도 그거를 따라 해줄 겁니다. 여기 언더에도 음영을 줄 거거든요. 언더는 전체를 다 하지 않고 이 반만 마스카라를 해줄 겁니다. 제가 마스카라를 원래는 브라운을 매일 사용을 하는데 어, 봤을 때 좀 검은색인 것 같아서 <laughs> 블랙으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마스카라가 엄청 길어 보이진 않거든요. 좀 볼륨감이 있어 보여가지고 저도 오늘 뷰러는 하지 않고 어, 속눈썹 펌을 했기 때문에 언더는 되게 촘촘하게, 촘촘하게, 길게 말고 촘촘하게 이렇게 눈만 보시면은 이런 느낌의 메이크업입니다. 눈화장은 끝이 났으니까 코 쉐딩을 해줄게요. 코 쉐딩을 보니까 그냥 일자로 이렇게 내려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얼굴을 깎아줄 거예요. 됐어. 볼터치도 코랄코랄한 걸로.
요거를 발라주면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주고 점을 찍어줘야겠죠? 코에, 입술 위에 여기 하나랑 턱에 조금 더 진하게 찍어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웨이브는 없지만 음, 요렇게 메이크업은 끝이 났습니다, 여러분. 좀 조금 느낌이 있, 있나요? <laughs> 있을까요, 살짝? 그 느낌만 봐주세요. <laughs> 느낌만 봐주세요, 여러분. 저도 팬입니다. 어, 비하하려고 따라한 거 아니고요. 정말 팬이라서 따라한 거예요. 욕하지 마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에이에스엠알 채널도 놀러오세요, 여러분. 그럼 안녕.